우리는 왜 실패를 두려워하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심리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심연을 건드리는 메아리입니다. 어쩌면 당신도 비슷한 물음에 사로잡힌 적이 있을 것입니다. 밤늦도록 뒤척이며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의 그림자, 실패라는 유령에 사로잡혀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단순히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는 표면적인 두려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 가장 깊은 곳, 의식의 저편에서 울리는 고대의 공포입니다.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무언가를 잃는다는 경험을 넘어 우리의 존재 자체에 대한 근원적인 위협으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융의 심리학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인간 정신의 광활한 지도를 펼쳐 보입니다. 페르소나, 그림자 자기라는 원형들이 거대한 무의식의 바다 위에서 춤추는 모습을 보여주죠. 우리는 이 심해 속에서 실패라는 공포의 진정한 뿌리를 찾아야 합니다. 그것은 사회가 우리에게 강요하는 완벽주의 가면, 즉 페르소나의 붕괴에 대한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면을 씁니다. 성공 능력, 존경받는 지위, 이 모든 것이 우리 페르소나의 구성 요소입니다. 우리는 이 가면이 곧 나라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실패는 이 가면을 찢는 날카로운 칼날과 같습니다. 가면이 부서지면 우리는 세상 앞에 벌거벗겨진 채 서 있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아, 즉 에고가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들키고 싶지 않다는 내면의 저항. 이것이 바로 실패 공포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페르소나를 통해 사회적 인정을 갈망합니다. 인정받지 못하면 존재 가치가 없다고 느낄지도 모른다는 깊은 불안감에 시달리죠. 성공은 사회적 인정을 얻는 가장 확실한 길처럼 보입니다. 반면 실패는 우리를 사회의 변두리로 밀어내고 우리를 무가치한 존재로 낙인 찍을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불안이 아니라 인류가 집단 무의식 속에 새겨온 생존 본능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대 부족 사회에서 실패는 곧 공동체로부터의 추방을 의미했습니다. 추방은 곧 죽음과 같았죠. 이러한 원시적 공포가 현대 사회의 집단 무의식 속에 여전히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은 곧 공동체로부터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원초적 두려움에 변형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융은 또한 그림자라는 원형을 통해 실패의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받아들이기 싫어하고 억압한 우리 존재의 어두운 부분입니다. 약한 무능력, 열등감과 같은 감정들이 그림자에 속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그림자의 특성들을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을 통해 이러한 그림자를 영원히 묻어버리려고 합니다. 성공은 마치 그림자를 봉인하는 마법의 주문과 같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이 봉인을 깨뜨립니다. 실패의 순간 우리는 그림자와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토록 숨기려 했던 나약하고 불완전한 모습이 거울에 비치듯 눈앞에 나타나죠. 이 직면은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억압했던 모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 실패라는 가능성 자체를 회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림자를 외면할수록 그림자는 더욱 거대해지고 우리를 더 강하게 옥죄어 옵니다. 실패의 공포는 이처럼 페르소나의 붕괴와 그림자와의 직면이라는 두 가지 근원적 공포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이 두려움의 덫에 갇혀 안전한 길만을 택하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꺼리게 됩니다. 하지만 융은 이 모든 것이 자기 실현을 향한 거대한 여정의 일부라고 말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오히려 무의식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페르소나의 가면이 깨지고 그림자와 직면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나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하는 개성화 과정의 시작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두려움의 심연 속에서 어떻게 빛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실패를 단순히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지혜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의 영혼은 어떤 길을 통해 이 심연을 건너는 것일까요? 실패의 그림자가 드리운 심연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우리의 의식이 미처 닿지 못하는 무의식의 영역. 그곳에는 인간의 보편적인 경험과 지혜가 응축된 거대한 저장고, 바로 집단 무의식이 존재합니다. 융에 따르면 집단 무의식은 우리 조상들의 삶과 투쟁, 기쁨과 고통이 담긴 심리적 유산입니다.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는 근원적 공포는 단순히 개인적 경험에 국한되지 않고 이 거대한 심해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공포는 인류가 생존을 위해 공동체에 속하려 했던 원시적 본능에서 기인합니다. 고대 수렵채집 사회에서 개인의 실패는 곧 공동체 전체의 생존을 위협하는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사냥에 실패한 전사 길을 잃은 사냥꾼은 부족의 식량 자원을 고갈시키고 공동체의 안전을 위협하는 존재로 인식되었습니다. 따라서 공동체로부터의 추방은 곧 죽음과 동의어였습니다. 이러한 기억은 의식의 수면 아래 깊숙이 가라앉아 현대인의 실패 공포를 이루는 중요한 원형적 요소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중요한 프로젝트에 실패했을 때 느끼는 불안감은 단순히 경제적 손실에 대한 걱정을 넘어 어쩌면 공동체로부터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원시적 두려움의 메아리일지도 모릅니다. 현대 사회에서 공동체는 부족에서 직장, 학교, 심지어 온라인 커뮤니티로 형태를 바꾸었지만 소속되고 인정받고자 하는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성공을 통해 소속감을 확인하고 실패를 통해 소외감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실패가 단순한 개인적 사건을 넘어 존재론적 불안을 야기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융은 이 집단 무의식이 단순히 공포의 원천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속에는 또한 영웅 원형이라는 거대한 힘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영웅은 두려움과 맞서 싸우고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며 실패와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존재입니다. 영웅 원형은 우리 내면에 깊이 새겨진 성장과 변화에 대한 열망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은 이 영웅의 여정을 시작하기 전 동굴 입구에서 주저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동굴 안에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찾고 있는 보물, 즉 진정한 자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실패는 이 동굴로 들어가는 유일한 통로일지도 모릅니다. 융은 그림자와의 통합을 개성화 과정의 핵심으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숨기려 했던 나약함과 불완전함을 실패라는 거울을 통해 직면하고 그 어둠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의 시작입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럽습니다. 오랫동안 억압했던 감정들이 폭발하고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과 좌절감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스러운 직면을 통해 우리는 자신에 대한 피상적인 이해를 넘어 보다 깊고 진실한 자기인식에 도달하게 됩니다. 마치 연금술사가 납을 금으로 변환시키듯 우리는 실패의 고통을 영혼의 성숙으로 바꾸는 심리적 연금술사가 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사회적 가면인 페르소나와 무의식의 그림자 사이의 균형을 찾게 됩니다. 더 이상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지 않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며 그 안에서 새로운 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실패는 그래서 단순한 끝이 아니라 영혼의 재탄생을 위한 산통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좌절은 우리를 더욱 깊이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는 걸음이 됩니다. 그것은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도전이며 이 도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과 우리 안에 잠든 자기, 셀프라는 거대한 힘을 어떻게 깨울 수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실패의 어둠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내면의 빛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린 원형적 공포와 연결되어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뿌리 깊은 두려움과 어떻게 마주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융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개성화 과정의 중요한 출발점으로 보았습니다. 개성화란 의식과 무의식의 통합을 통해 진정한 자기 셀프를 발견하고 실현하는 평생에 걸친 여정입니다. 이 여정은 완벽하고 아름다운 길이 아니라 좌절과 혼돈으로 가득 찬 고통스러운 길입니다. 그리고 실패는 이 여정에서 만나는 가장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실패의 순간에 비로소 우리의 에고, 이고가 얼마나 취약하고 사회적 가면인 페르소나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실패는 무엇입니까? 어쩌면 그것은 직장에서의 해고, 사업의 실패, 관계의 단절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실패가 가져오는 가장 큰 고통은 외부적인 손실보다 내면의 자아상에 가해지는 충격일 것입니다. 나는 유능한 사람이다 라고 믿어왔던 자아상이 흔들리고 나는 쓸모없는 존재인가 라는 질문에 직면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깊은 불안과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나 바로 이 혼돈의 순간에 우리는 무의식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페르소나가 깨지면서 우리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그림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인정하기 싫어하는 자신의 약점, 실수, 실패 경험들을 모두 담고 있는 어두운 내면입니다. 우리는 이 그림자를 외면하고 숨기기 위해 끊임없이 성공을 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이 억압된 그림자를 의식의 표면으로 끌어올립니다. 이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자신이 그토록 싫어했던 나약한 모습과 마주하고 깊은 수치심과 절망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자와의 직면이 바로 치유와 성장의 시작입니다. 융은 그림자를 단순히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림자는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잠재력과 힘을 담고 있는 보고 바오쿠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실패를 통해 자신의 오만함과 불완전함을 인정하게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당신은 비로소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당신이 외면했던 나약함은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 깊은 통찰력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림자의 통합입니다. 우리는 그림자의 어두운 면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그것이 가진 긍정적인 잠재력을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실패는 그래서 단순히 무언가를 잃는 경험이 아니라 자신의 전체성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비로소 그림자라는 거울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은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온전함은 모든 것을 포괄하는 상태입니다. 빛과 어둠, 성공과 실패, 강함과 약함이 모두 공존하는 상태이죠. 우리가 실패를 통해 그림자를 통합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평가나 성공이라는 잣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갖게 됩니다. 더 이상 페르소나라는 가면 뒤에 숨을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고통스러운 통합의 과정을 어떻게 견뎌내고 실패를 통해 얻은 새로운 통찰력을 삶의 동력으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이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창조해내는 것일까요? 우리는 실패라는 거울을 통해 자신의 그림자와 직면하는 고통스러운 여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 이 직면의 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심리적 도구와 태도는 무엇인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이 과정은 내면의 연금술과 같습니다. 납과 같은 불완전한 물질을 금과 같은 완전한 물질로 변모시키듯 우리는 실패의 고통을 영혼의 성숙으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이 연금술의 첫 번째 단계는 인정과 수용입니다. 실패의 순간 우리는 종종 자기 방어 기제에 갇혀 실패를 회피하거나 남 탓을 하거나 스스로를 비난하는 함정에 빠집니다. 내가 운이 없었어. 저 사람 때문이야. 나는 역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와 같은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이러한 방어는 일시적인 고통을 줄여줄 수는 있지만 진정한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진정한 치유는 실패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 자신의 실수와 약점을 회피하지 않고 똑바로 바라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 내가 이 부분에서 부족했구나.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실패했구나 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용은 무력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진정으로 변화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의미의 재해석입니다. 우리는 사회적으로 성공과 실패에 이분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데 익숙합니다. 성공은 좋고 실패는 나쁘다는 단순한 공식에 갇혀 있죠. 하지만 융은 이분법적 사고를 넘어선 초월 함수, Transcendent Function을 강조했습니다. 초월 함수란 의식과 무의식의 대립을 해소하고 새로운 균형과 의미를 창조하는 심리적 과정입니다. 실패의 순간 우리는 기존의 의미 체계가 붕괴되는 경험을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당신은 단순히 목표 달성에 실패한 것이 아니라 그 목표가 당신의 진정한 욕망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실패는 당신을 잠시 멈추게 하고 나는 정말로 무엇을 원하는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당신은 외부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 의해 만들어진 목표가 아닌 당신의 영혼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패는 기존의 삶의 방향을 점검하고 더 깊은 의미를 찾도록 이끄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고독과 성찰의 시간입니다. 실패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외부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내면과 깊이 대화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영웅이 동굴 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그림자와 싸우는 것과 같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실패의 원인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그 안에서 얻은 교훈을 내면화할 수 있습니다. 일기 쓰기, 명상, 자연 속을 걷는 것과 같은 활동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고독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페르소나가 부여했던 가짜 정체성을 내려놓고 그림자와 화해하며 진정한 자기 셀프라는 거대한 힘과 연결됩니다. 자기는 의식과 무의식을 아우르는 우리 존재의 전체성, 즉 우리 영혼의 중심입니다. 실패를 통해 에고의 오만함이 꺾이고 우리는 비로소 이 자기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됩니다. 실패는 이렇게 우리를 존재의 가장 깊은 곳으로 이끌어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묻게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이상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지혜를 얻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 우리가 도달하게 될 궁극적인 상태, 즉 자기 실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자유와 내면의 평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실패의 그림자와 직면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는 내면의 연금술에 대해 깊이 탐구했습니다. 이제 이 고통스러운 여정을 통과한 영혼이 도달하게 될 궁극적인 상태, 바로 자기 실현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자기 실현은 외부의 성공이나 사회적 인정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자기 셀프 미래라는 신성한 중심과 조화를 이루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완벽함이나 무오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부분을 포용하는 온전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이 온전함으로 가는 길에 놓인 가장 중요한 시험대였습니다. 당신이 실패를 통해 페르소나라는 가면이 얼마나 덧없는 것이었는지 깨닫고 그림자라는 자신의 어두운 면을 인정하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외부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더 이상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의 기둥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오랜 시간 남의 옷을 입고 살다가 비로소 자신의 몸에 꼭 맞는 옷을 찾아 입은 것과 같습니다. 자유로움과 함께 깊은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이 자유는 당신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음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실패의 유령에 사로잡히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패는 이제 당신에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배움과 성장의 기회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실패는 당신을 더 깊은 존재로 이끌고 당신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보물이 됩니다.
자기 실현에 다가선 사람은 자신의 삶을 의미 있는 이야기로 인식합니다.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빛과 어둠이 모두 이 이야기의 중요한 서사를 이룹니다. 실패는 더 이상 숨기고 싶은 흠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에 깊이와 풍부함을 더하는 필수적인 사건이 됩니다. 당신은 자신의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상처를 통해 얻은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 Wounded Healer 의 원형입니다. 융은 의사가 환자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치유하려면 의사 스스로도 내면의 상처를 들여다보는 용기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실패의 상처를 극복할 때 우리는 단순히 우리 자신을 치유하는 것을 넘어 비슷한 고통을 겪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깊은 힘을 얻게 됩니다. 당신이 실패를 통해 얻은 지혜는 타인의 실패를 비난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진심으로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공감과 이해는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실현은 삶의 불확실성을 포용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기치 않은 실패와 좌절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이러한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자기라는 거대한 힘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지하고 인도할 것이라는 깊은 믿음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맹목적인 낙관주의가 아니라 삶의 모든 경험이 궁극적으로 우리를 더 완전한 존재로 이끈다는 깊은 영적 확신입니다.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깨달음을 바탕으로 어떻게 평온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실패라는 거대한 여정의 끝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될 진정한 내면의 평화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실패라는 심연을 지나 페르소나의 가면을 벗고 그림자와 화해하며 내면의 깊은 곳에 자리한 자기, 셀프를 만나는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이제 이 길고 고통스러운 여정의 끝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될 궁극적인 자유와 평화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이 자유는 단순히 외부의 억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넘어 내면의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상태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은 이제 더 이상 외부의 성공이나 실패라는 잣대에 갇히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존재 가치가 무엇을 이루었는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지 그 자체로 충분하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조건적인 자기 수용의 상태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불완전함과 약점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온전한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마치 아름다운 도자기에 금이 간 자국을 금으로 채워 넣어 더 아름다운 예술품을 만드는 킨츠기, 킨수기처럼 당신의 실패와 상처는 당신의 존재를 더욱 깊이 있고 독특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사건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탄력성을 가져옵니다. 삶은 여전히 예측 불가능하고 예상치 못한 실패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실패를 멸망의 징후가 아닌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 중 일부로 인식합니다. 파도가 칠 때마다 부서지는 모래성이 아니라 파도에 휩쓸려도 굳건히 서 있는 바위와 같이 당신의 내면은 단단하게 뿌리 내리게 됩니다. 이 평화는 또한 새로운 형태의 창조성으로 이어집니다. 더 이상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이 사라지면서 당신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게 실험하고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갈망하는 것을 탐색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창조적인 힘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하는 개성화 과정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달콤하지만 그 씨앗은 고통스러운 실패와 좌절 속에서 싹 트였습니다. 당신은 이 과정을 통해 삶의 의미를 외부에서 찾으려 했던 여정을 멈추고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울리는 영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그 목소리는 당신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조용히 속삭여 줍니다. 이것은 외부의 시끄러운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삶의 방향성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은 결국 우리가 진정한 자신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면을 쓰고 그림자를 숨기며 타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이 거짓된 삶을 흔들어 깨우고 우리에게 진정으로 너는 누구인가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용기 있게 답하고 그 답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실패라는 거대한 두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삶의 불확실성을 포용하는 것.
이것이 실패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큰 교훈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붙잡고 스스로를 비난하는 대신 당신은 그 경험을 통해 성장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감옥에서 벗어나 자유의 햇살을 맞는 것처럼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실패에 갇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실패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는 당신의 깊이와 통찰력을 형성한 이야기의 한 장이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타인의 성공을 부러워하거나 자신의 부족함을 탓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은 자신만의 길, 당신의 영혼이 이끄는 길을 걸어갑니다. 이 길 위에서 당신은 모든 경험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입니다. 성공이든 실패이든 모두 당신을 더 완전한 존재로 만드는 데 기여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깨달음은 당신에게 깊은 만족감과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실패의 길은 그래서 파괴의 길이 아니라 궁극적인 자기 발견과 자유를 향한 길이었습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자신과 온전히 화해하고 삶의 모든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깊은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제 실패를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실패가 당신을 당신의 영혼으로 이끌었기 때문입니다.